안녕하세요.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 여기 이제 법원 행정처인데요. 우리가 이제 대법원에 상고이유서 낼 때 법원의 그 서초역 쪽에 있는 시커먼 건물 거기다 내면 안 되고, 그 16층짜리 건물에 내면 안 되고, 법원 행정처 안에 들어가고 1층에 안쪽 우측에 종합민원실에 내야 돼요. 우리가 이제 형사 같은 경우는 내가 상고심 2심에서 판결 선고받을 때 내가 판사님 앞에 있잖아요. 딱 써가지고 뭐 그러면 듣기 때문에 그날로 기산해 가지고, 물론 초일 불산입이라 그 다음날 기산인데 일주일 기간을 줘요. 그때 상고장 내야 되고요. 민사는 내가 재판 안 가도 되잖아요. 그래서 판결 정본이 송달되고, 이것도 초일 불산입이고 송달되고 그 다음날부터 기산해 갖고 2주 14일 내에 하면 되는데요. 이제 요 2심이 민사든 형사든 요 항소심 법원에서 이 상고장을 받으면 모든 서류를 대법원으로 이송을 해요. 그러면 대법원에서는 새로운 사건 번호가 부여되고, 자, 우리 법원에 이렇게 소송 기록이 접수됐으니까 야, 너 왜 상고했는지 구체적으로 상고 이유 내봐 해요. 이렇게 소송 기록 접수 통지를 받은 날로부터 20일 내에 상고 이유서를 내요. 민사든 형사든 마찬가지인데 이것도 초일 불산입이라 갖고 내가 송달되고 그 다음부터 해요. 근데 형사 같은데 이제 그 어려운 현실이 있어갖고 민사도 마찬가지지만 송달이 안 되고 이러는 경우가 있어요. 송달하다 하다 안 되면 공시송달을 하는데, 공시송달은 조심해야 돼요. 초일이 산입돼요. 도달한 날로부터 2주가 있으면 그 송달 간주가 되고요. 그로부터 또 20일 동안 소송기록 접수 통지서를 내면 돼요. 이걸 정말 조심해서 내야 되고요. 그리고 만약에 형사상고이유서 같은 경우는 형사소송법에 보면 328조인가에 보면 네 가지 사유가 있어요. 첫 번째가 헌법, 법률, 명령 이런 거에 위반이 있는 때인데, 이거를 잘 봐야 돼요. 이제 무조건 1, 2심은 사실심이지만 3심은 법률심이라 가지고 막 사실만 장황하게 쓰면 안 되고요. 이런 그 규정에 상고 이유가 되는 거를 정확하게 법리를 분석해 가지고 법리가 위반이 있는 거, 만약에 판례 변경이라든지 아니면 법 조문이 잘못됐다든지, 그 한스 켈젠의 법 단계설 보면 Grundnorm, 즉 근본규범, 그리고 헌법 법률 명령 규칙 이렇게 내려가는데, 여기에 규정에 위반되어 있는 경우가 있을 때가 있고, 그리고 10년 이하 징역해도 양형 사유도 되는데 그 이하는 원칙은 양형이 안 되는데 양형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. 그 대법원 판례가 나와요. 그래서 이런 거를 법리 오해라든지 사실 오해 이런 거를 정치하게 들어가지고 사실만 정확하게 쓰면 안 되지만 그렇다고 사실 안 쓰면 안 돼요. 이 법리하고 사실하고 잘 조합을 해가지고 아, 이런 법리 오해가 있고, 그리고 뭐 헌법 37조 같은 경우는 비례 원칙이 있어요. 그리고 행정기본법 10조에도 새로운 규정이 되어 있고 비례 원칙이 있는데, 이건 물론 행정소송 관련이지만 형사사건에도 이 체계적으로 조문 같은 거 제대로 잘 쓰면 되고요. 양형사유 판단 같은 경우 원래 이제 사기죄 같은 경우에는 처벌 받으면 뭐 구속돼서 실형을 받든 집행유예를 나오든 3심에서 잘 안 뒤집으시는데, 만약에 다 갚아가지고 처벌 불원 의사를 피해자가 내면 재량권 일탈 남용으로 해가지고 구속된 사람은 집행유예 나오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상황이 있거든요. 그러면 그 법리나 이 여러 가지 상황 따라 정치하게 들어가 가지고 이것을 써줘야 돼요. 잘 써야지. 거기 재판연구관님인데 되게 똑똑한 사람들이죠. 그 대부분의 그 할 정도면 그 재판연구관님 보시고 어느 정도 물론 민사는 심리 불속행이 많지만 형사는 심리 불속행은 없지만 그 제대로 잘 써야지 대법관님 보시거든요. 대법관님 이렇게 보시고 이제 원래 원본 하나는 기록에 편찬하는 거고 나머지 부심이나 재판장 이런 분들이 보시는 거거든요. 그리고 검사한테도 보내주고 그래가지고 그것을 제대로 잘 버무려 가지고 내야 돼요. 그 물론 민사든 형사든 대부분의 그 바뀌는 경우는 거의 없지만 정치하게 해가지고 변화되는 것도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뭐 고의와 과실도 굉장히 중요한데 고의범밖에 없는데 이거는 고의가 아니고 과실로 인한 거다. 과실범이었기 때문에 무죄다. 이런 법리도 주장할 수 있어요. Deutsche Freiraum Tatbestand라고 이거는 구성요건 해당성인데 이게 객관적 구성요건과 주관적 구성요건이 있어요. 객관적으로 이런 행위를 해야 되는 거지만 주관적으로 또 고의 과실을 요하는데 과실범이 없는 거는 고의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근데 이거는 고의를 했는 게 아니에요. 그러면 이거를 과실로 이거는 만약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 무죄로 나올 수 있는 경우도 있어요. 여러 가지 이게 법리상으로도 많이 쟁점이 돼요. 이재상 교수님, 돌아가신 이재상 교수님이나 그 신동훈 교수님 그 책에 보면 잘 돼 있고 논문도 꽤 있어요. 우리가 아는 공부했을 때 뭐 인식 있는 과실, 뭐 인식 있는 과실 이런 차원을 가기 전에 고의 과실 이 부분에, 그리고 고의나 과실은, 고의는 인과관계나 결과 발생 이것도 요해요. 이것까지 인식해야 돼요. 목적이라든지 목적부 같은 목적, 이거 없으면 고의를 결락한다고 이세상 교수님이나 신동 교수님 생각하시고, 실무에도 마찬가지예요. 지금 아직까지는 많이 안 바뀐 부분도 있는데 실무가 많이 변화돼야 되고요. 자꾸 법리도 개발하고 노력하고 억울한 거 있으면 하고, 대법원은 법이라는 거는 구체적 타당성도 요하지만 법적 안정성도 요하거든요. 두 개가 같이 가는 건데, 법이라는 건 물어들으식 가는 건데, 우리나라가 그 대한민국이 더 법치주의고 더 잘 사는 나라가 되기 위해서는 그 법, 정말 그 한 사람의 억울한 사람도 없게 만들어야 돼요. 정말 <coughs> 유전무죄, 무전유죄라는 얘기 많이 있는데, 정말 돈이 없더라도 억울함을 토로해가지고 잘 설파해가지고 정말 한 사람이 억울한 일이 없어야 돼요. 억울하면 본인 인생도 그렇지만 가족 인생까지 다 망가지는 경우도 많거든요. 불쌍한 사람도 되게 많아요. 저도 어려워져 봤고 지금도 어렵고, 그래서 손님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내 사건이라 생각하고 정말 연구하고 논문 보고 공부 그렇게 했습니다. 저는 뭐 지금도 손이 너무 아파. 비용도 많이 안 받고 정말 열심히 써가지고 논문 수준으로 써가지고 냅니다. 여러분들 힘내시고요. 건강하세요. 이 세상에 사는 자체가 많이 어렵고 힘든 상황인 거는 맞아요. 그렇지만 잘 버티면 좋은 시절도 오고, 좋은 시절 안 온다 할지라도 이 땅에 사는 거는 잠깐 왔다 가는 안개와 같은 세상이거든요. 100년도 안 되는 인생이에요. 영원히 사는 세상이 있어요. 저는 천국의 소망을 두고 천국 갈 때까지만 버티자 이런 생각으로 살고 있어요. 아이고, 이제 진짜 봄이 많이 완연한 것 같습니다. 날씨가 많이 따뜻하네요. 아직 저는 겨울옷 입었는데 <laughs> 이거 이제 벗어야겠네요. 정말 한겨울 많이 힘들었어요. 여러분들 힘내시고 건강하십시오. 이상 서초동 법무사 김철중입니다.